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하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플로우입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플로우의 현재 가격은 육백이십이 원, 오늘의 고가는 육백이십오 원이었습니다. 플로우 상향한 것에 비해 오랜 횡보세를 유지하다가 다시 저점으로 떨어졌는데요. 지금 플로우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이나 추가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 앞으로 이 플로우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전망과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전략을 짜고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트코인을 대응하시려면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아셔야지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 차트를 좀 보시면 비트코인의 지지라인이 무너졌습니다. 기존에 이 백이십일 선에 자리 잡았던 삼천팔백만 원 선, 이 선이 지지라인이었는데 급락이 나오니까 당장 여러분들 망했다, 이 코인 시장 정말 무너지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지라인이 왜 무너졌는지를 알아야지 어떻게 대응할지가 알 수 있을 텐데요. 차트만 백날 본다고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 어떻게 갈지 돌아가는 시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의사록을 칠월 십칠일에 공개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승 위험이 있다며 통화 정책에 추가 긴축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가능성을 얘기했는데요. 사실 에프오엠씨 회의까지는 아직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매파적 발언에도 왜 영향이 없었을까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었죠. 이 금리 인상을 계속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이 금리 인상을 계속하게 되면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모아두겠죠. 그렇게 되면 경제가 돌아가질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속 금리를 인상하기보다는 다시 금리를 동결을 하다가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까지의 주기를 확인해보면 그 주기가 길어야 삼 개월 정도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비트코인이 급락한 이유가 뭡니까? 우선 중국의 극심한 경제 침체로 인한 부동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뉴욕에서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한국 시간으로는 십팔 일이죠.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인 헝다그룹이 미국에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이 헝다그룹은 중국의 부동산 업계 이 위인 회사인데요. 이 캐파가 큰 헝다그룹의 파산이 중국 전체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에 미칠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헝다의 파산으로 중국 내에서 이 중국의 경제 시장을 봤을 때는 큰 이슈가 될 수가 있겠지만 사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크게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요. 사실 그렇다면 이거는 저희가 크게 걱정할 문제가 아닌데 도대체 비트코인 이렇게까지 떨어진 게 이상하지가 않습니까? 그래서 알아보니 범인은 바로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페이스X가 지난 이 년 동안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 매각했다는 보도와 동시에 이 코인 시장 급락을 겪은 겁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 전부 삼억 칠천삼백만 달러, 한화로는 약 사천구백구십이억 원 정도 되는 비트코인을 전량 매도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와 동시에 급락을 맞게 된 건데요. 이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라는 민간 우주 탐사 기업의 스토어와 세계적으로 초고속 광대역 인터넷을 제공하기 위한 위성 인터넷 프로젝트인 스타링크, 이미 이천 개가 넘는 인공위성을 지구 궤도에 배치를 마쳤죠. 이 스타링크까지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하는 쪽으로 채택을 고려 중인 만큼 이 암호화폐 시장에 아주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인데요. 이 일론 머스크가 바보도 아니고 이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다 팔았을까요? 당연히 그럴 리가 없겠죠. 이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매도했던 것은 이십일 년도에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이 뉴스 내용을 보시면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모두 매도했다고 보도하고 있지만 그런 사실은 확인되고 있지 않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칠월에 발표된 테슬라의 이 분기 결산으로 회사의 비트코인 보유수에는 변경이 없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뉴스가 나왔는데 그렇다면 왜 이 시점에 이런 거짓 뉴스가 나왔던 걸까요? 바로 이 이티에프 신청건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윌 클레멘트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데드라인을 정리해서 공개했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신탁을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해달라고 에스이씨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의 판결 마감 시한이 시월 오일인데요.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레기서 금융기관들의 이티에프 일 차 심사 마감일이 구월 이일입니다. 이제 정말 이티에프 승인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비트코인이 거짓 뉴스로 급락을 맞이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게 세력들의 개입이라는 겁니다. 당장 뉴스만 보더라도 비트코인 하락하자마자 급락했다, 강세장이 끝났다, 더 떨어지기 전에 다 팔아라 하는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은 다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이 비트코인 강세장이 온다고 기대를 하면서 꼭 쥐고 있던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을 최대한 털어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선 보이십니까? 올해의 저점들을 이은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이 바로 세력들의 매집 구간인데요. 누르고 쓸어 담고 누르고 쓸어 담아서 다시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들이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저점은 이 선을 따라서 지지를 계속 받고 있고 이 저점을 약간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다시 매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거대 자산을 운용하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이런 회사들이 노리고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이 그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는 시기인 거고 그 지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게 되면 다시 어마어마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이 오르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따라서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수익률 나올 때 알트코인들 수익률 얼마나 나왔었나요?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막 미친 듯한 수익을 만들어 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잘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뉴스만 보시게 되면 사실 악재 뉴스는 막 코인 시장 무너졌다 망한다, 뭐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뉴스도 있을 거고 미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는 호재 뉴스들도 있기 때문에 이걸 보는 사람들마다의 판단이 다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기를 어려워하시는데 그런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시고 현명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플로우의 대응 전략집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은 매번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대응 전략집 내용 상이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해당 자료집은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준비한 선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토대로 분석을 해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다 잡아드렸고요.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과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디를 찾아보시더라도 이 목표가까지 알려주는데 없으셨을 겁니다. 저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래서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기간까지 삼박자가 모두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 자료집만 받아보시더라도 매매하시는데 문제가 없도록 준비를 해드렸고요. 코인을 잘 모르시거나 바쁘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대로만 하신다면 이 수익을 보는 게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눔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따로 이런 매매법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만 결제 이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거니까 외부로 유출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자료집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명 플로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요. 역시나 카톡은 답변 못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으로 문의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 어, 저는 이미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 있기 때문에 카톡 문의가 정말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코인명 플로우라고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릴 거고요. 이 대응 전략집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문자 보내주셔야지 발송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플로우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투자하시는데 중요한 도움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도움은 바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갔을 때 진입을 하셨다가 주춤하게 되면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알트장이 정신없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와중에도 물려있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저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바로 매매 타이밍입니다. 이 매수해야 할 타이밍과 매도해야 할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당장 움직이는 차트만 보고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는 타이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물리고 손해보는 일이 발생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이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들을 딱 봤을 때는 순간순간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팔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바쁜 일상 보내시면서 깜빡하시는 경우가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살까 하다가도 주춤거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에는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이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그럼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정보에 휩쓸리는 이유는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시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저랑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이 코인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오르는 것 같다가도 올라타면 또 떨어지고 떨어지는 것 같아서 손해보고라도 팔아버리면 다시 급등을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시기가 참 힘이 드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관련 뉴스만 찾아보고 계시기는 힘이 들죠. 그래서 유튜브니 텔레그램이니 찾아보면 이 코인 안 좋다는 얘기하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특히나 도지, 리플, 이더리움, 비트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 없죠. 무조건 사라, 존버해라 이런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런 정보들 믿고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보시면 이 고점에서 보면 손해가 막대하신 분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자, 이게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가고 있는 얘긴데요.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손해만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도지, 이더리움, 비트, 리플 이런 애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게 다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들을 살 때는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도 같은 코인인데 뭐 누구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이거 팔아버렸어요. 근데 누구는 수익이 삼십 퍼센트가 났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떨어지는 거죠. 누군가는 이 밑에서 미리 사서 올라가서 팔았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이런 거 아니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돈 벌려고 이거 수익 보려고 저희가 하는 거죠. 그럼 왜 하필 코인일까요? 이게 하루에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이죠. 이게 빠르게 수익이 난다는 게 코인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 돈이 되는 거고요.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고 손해를 보지를 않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코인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느 정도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실 분산 투자가 이론적으로 안전하다고 하지만 이게 실전에서 빠르게 수익을 보기에는 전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에 십 퍼센트랑 천만 원에 십 퍼센트랑 차이가 크죠. 물론 이 씨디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천만 원을 들고서 여기저기 쪼개 넣어서 어떤 거는 수익이 십 퍼센트, 어떤 거는 손해가 삼십 퍼센트, 어떤 거는 오 퍼센트 수익, 어떤 거는 또 손해가 오 퍼센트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시드가 점점 깎인다는 겁니다. 이걸 안전하게 한다고 투자한다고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하고 이슈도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고 오르는 타이밍을 잘 알고 선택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신다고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해보신 종목들 묵혀두면서 언젠간 오르겠지 하다가 답답하니까 문의를 주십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손해 이만큼인데 이거 오르냐 안 오르냐, 언제 오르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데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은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만 이제 평단가를 좀 낮추신다거나 이렇게 손해를 줄여가셔야지 이거 몇 년 묵혀둔다고 얘가 언제 오를 줄 알고 이거 묵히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 수익을 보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묶어만 두시면 단언컨대 이거 돈이 안 돼요. 계속 묶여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코인 시장이요, 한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계속 메타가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을 따라서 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 갈 때는 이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흐름을 탄다라는 말이 사실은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얘는 이거 좋다니까 이거 사고 쟤는 저거 좋다니까 이것도 사고 그냥 좋다는 코인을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수익 가능성이 있는 한 코인에 집중을 해서 선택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앞으로 코인 메타는 계속 순환을 할 겁니다. 이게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이 전부 이런 방식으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실 분산 투자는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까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경제가 어떻다, 미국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만큼 클 거다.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래서 내 거 언제 오르는데 나는 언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놓고 조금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르지 않아서 팔고 나니까 그때 다시 튀어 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코인 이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를 해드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내 메타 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잡아드렸었는데요. 빠르게 수익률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육백이십삼 퍼센트 나왔었고 팔백팔십 퍼센트, 여기 천오백오십사 퍼센트 에이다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리퍼리움 미쳤었죠. 삼천삼백오십 퍼센트 나왔고요. 백이십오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오백팔십칠 퍼센트 이거는 지금 다 크게 수익 난 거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번 이렇게 큰 수익만 나지는 않더라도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수익 자료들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몇 프로 수익 났다던데 이런 것들 지금 보고만 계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수익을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아, 들어보니까 맞는 말 같긴 한데 나도 수익을 내고 싶기는 한데 근데 지금 해도 되나? 이번에는 얼마나 투자를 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또 고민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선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그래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이 많으실 텐데 여기에다가 물리는 코인 계속 쌓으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 순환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때는 이 기존에 물려있던 수익 안 되고 묶여있던 코인들 이런 거 차근차근 정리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오시면 기존의 손해들 다 메꾸면서 점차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업으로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생활하시고 그러다 보면 코인이 막 움직일 때 이 파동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하겠다 예상되는 코인들을 하나씩만 선발해서 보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유월 십일에 추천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약 이십 일 만에 이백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단톡방에서 여덟 시 십오 분경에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비중 모멘텀까지 안내를 좀 드렸었고요. 이렇게 안내해드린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다고 하시더라도 매수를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서 미리미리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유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스텔라 루멘입니다. 백오 원 이하 진입해서 거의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이렇게 매번 타점 잡아드리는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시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거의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 일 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말이 뭐냐? 곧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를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눌려있는 코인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선점을 하셔야지 수익률이 남들보다 다섯 배, 열 배 이상 나는 거고요. 올라가고 있는 거 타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투자할 코인을 압축해 드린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뭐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다 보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수익에 대한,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이 흐름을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점점 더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뭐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고 그게 또 어느새 이백만 원이 됐다가 어느새 또 천만 원이 되고 이 돈이 또 일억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수익을 키워나가다 보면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매일 단타로 코인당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은 분들 급등 코인 문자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는 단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오전 급등하는 코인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은 답변 어렵습니다. 여러분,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 많이 주시는데 문자로 주셔야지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고 단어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걸 분석하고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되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제 채널도 더 성장해야 이런 유익한 영상 계속 만들고 도움 드릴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